절대 스윙 이병옥 골프학교.
안녕하세요. 골프에 미치다 이병옥 골프학교의 이병옥입니다. 옥피디입니다. 어, 저희 이병옥 골프학교는 어, 앞으로 이 골프 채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 좀 약간의 변화를 줬습니다. 지금까지는 정말 어떤 케이오스와 같은 그 풍요 속에 아니면 혼란 속에 어, 질서, 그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골라보십시오라는 주제로서 어, 저희 소속 프로들의 모든 영상을 올렸다면 어, 최근에 좀 많이 눈치채셨을 거예요. 있던 영상이 많이 없어졌죠. 그래서 어, 영상의 퀄리티가 좋은 영상만 이제 채널에서 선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양도 중요합니다만 여러분들께 정말 도움되는 내용을 드리는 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되, 어, 들었기 때문에 어, 좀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소속 프로들도 제가 그랬어요. 준비되지 않고 어, 설득력이 없으면 안 올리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올라가더라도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몸통을 사용하는, 어깨를 이용하는 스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그런 분이 있잖아요. 제가 초중급자들은 오른팔을 이용한, 오른 어깨 축을 이용해서 오른팔을 이용한 스윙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랬고, 그 다음에 중상급자들은 어, 왼팔을 이용해서, 왼 어깨 축을 이용해서 넓은 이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스윙을 하게 되면 훨씬 적은 힘으로 큰 비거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효율이 굉장히 좋아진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공을 가운데 뒀을 때 오른손을 포기를 하지 못하겠다. 그 왼손을 쓰려고 했는데요. 왼손을 당기다 보면 자꾸 오른손이 개입이 돼서 뒷땅이 많이 나요. 그 여러분들 그 왼손으로 친다고 하는 분들 중에 뒷땅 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계속 오른손이 개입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오른손도 아니고 왼손도 아니고 훨씬 상급 기술이에요. 이건 진짜 초상급 기술이에요. 이 상급 기술 몸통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그 점에 대해서 들어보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아, 나는 오른손도 힘들고 왼손도 힘들어요. 그래서 상급 기술이지만 나의 기본 기술로도 쓸 수 있는 거죠. 어, 이때는 그냥 한 가지 공식으로 알려드릴게요. 이, 이때는 오른 팔도 아니고요. 오른 어깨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냥 여러분들이 백스윙은 그냥 똑같이 하고요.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그 겨드랑이는 반드시 붙여줘야 된다고 그랬죠. 겨드랑이 붙인 상태에서 타겟 쪽으로 오른 어깨만 쭉 미는 거예요. 보세요. 오른 어깨를 그냥 미는 거예요. 타겟 쪽으로 오른 어깨만 쭉 그냥 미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건 그립이 몸이 팍 돌아가기 때문에 그립이, 그립이 약하거나 좀 헐렁하면 채가 확 돌 수가 있겠죠. 왜냐면 몸이 팍 가는데 그립이 놓, 놓아져 있다면 아무래도 놓칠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봅니다. 여기에서 강하게 잡았어요. 강하게 잡고 이런 식으로 돌았을 때 그립이 많이 놓여있다면 문제가 되겠죠. 그런데 왼 겨드랑이만 붙어 있고 여러분들이 칠 수만 있다면, 여러분 어깨만 밀 수 있다면 이건 또 새로운 신세계예요. 그냥 어, 공을 친다고도 생각하지 마시고요. 오른 어깨가 타겟 쪽으로만 간다고 생각하세요. 그립 좀 견고하게 잡고 들고 이렇게 어깨를 앞으로 미는 거예요. 그러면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보통 그 스윙을 하다 보면 이렇게 탁 쳤는데 몸통으로 돌리세요 했는데도 이렇게 해서 돌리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왜 못하게 하냐면 피니시 동작이 넘어가 버리면 사람은 스윙이 끝났다고 인식을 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원하는 건 쭉 가서 이게 그 피니시 넘어가기 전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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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가 넘어가고 이쯤 와서 이렇게 클럽 페이스 서 있는 프로들 많이 봤잖아요. 그냥 이렇게만 내리면 피니시가 된 거예요. 이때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느낌으로 보이냐면, 여러분들은 피니시 때 이러고 있다면 이 스윙은 가서 이렇게까지 돌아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스윙의 형태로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또는 이렇게 해서 이런 형태로 보인다는 거죠. 이 기술은요, 진짜 고급 기술이에요. 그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오른손을 쓰지도 않고 왼손을 쓰지도 않아요. 그냥 견고하게 같은 힘으로 쥐고 있고요. 오른 어깨만 앞으로 밀면 돼요. 자, 오른 어깨만 이렇게 있으면 이런 식으로 미는 거예요. 그러면 방향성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오른손으로 치거나 왼손으로 치거나 그거에 관계없이 굉장히 그 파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스윙을 할 수 있는 분의 전제 조건은 일단 어느 정도 좀 근육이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 여성분들에게 시켜도 하실 수도 있고 또 시니어분들에게도 시켜보면 어, 하시긴 하는데 어, 좀 제가 원했던 만큼의 거리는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같이 이렇게 막 퉁퉁해서 좀 어, 퉁퉁하고 아무래도 스스로가 근육이 저는 없지만 있다고 믿는 그런 골퍼들 있잖아요. 그런 골퍼들에게 상당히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해보시고요. 그리고 그 어프로치 할 때도 상당히 도움이 돼요. 여기에서 그 어프로치 할 때 양손 균등하게 잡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 그리고 어깨를 약간, 물론 이제 그 어프로치라니까 막 확 어깨를 밀진 않겠습니다만, 여기에서 간 어깨를 민다는 모멘텀을 가지고 가게 되면 굉장히 안정되게 어, 어프로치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뭐 이 오늘 큰 줄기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오른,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건 오늘은 이제 몸통이지만 지난번에 오른팔 쓰는 방법, 또 왼팔 쓰는 방법, 오늘은 양팔 다 쓰지 않고 몸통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요 세 가지 줄기 속에서 이제 시작을 하면서 각각의 어프로치, 뭐 퍼팅, 드라이버, 뭐 여러 가지 어, 스윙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계속 나올 겁니다. 어, 이병옥 골프학교 채널에서는요, 뭐 재미 요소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께 정말 알찬 내용을 전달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영상은 이제 제 영상이 주로 이제 나가게 될 거고요.
어, 그리고 어, 저희 프로들도 딱 봤을 때 어, 이 정도의 영상은 꽤 좋다 하는 거에 있어서는 간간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느덧 지난 한 육 개월 동안에 한 이천 명 정도에서 시작한 그 채널이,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이 채널을 오픈했거든요. 근데 벌써 한 만 칠천 명, 이제 곧 이만 명이 될 것 같은데, 어, 몇 분이 되시건 저한테는 중요한 건 아니죠. 어, 늘 모든 분들한테 감사를 하지만, 어, 더 중요한 건 제가 더 좋은 컨텐츠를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면 훨씬 나은, 어, 그런, 음, 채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멀리 내다보면서 천천히 가는, 그리고 좀 그 눈치채셨나요? 제가 말투가 조금 더 조용해졌다고. 어, 이제는 나이가 들다 보니 에너지 효율 등급을 높이기 위해서 목소리도 좀 차분하게, 아, 가는 패턴으로 레슨을 드릴 겁니다. 아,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좀 더 힘이 내서 힘내고 더 잘할 수 있겠죠? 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병옥이었습니다.
절대 구독!